똑같이 나눠보라고 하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큰새입니다.
이 삼각형을 똑같이 3등분하면 어떻게 나올 수 있을까요?
오늘은 초등학교 5학년 평면도형, 드디어 평면도형이 들어갔는데요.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평면도형을 다음 주에 하기로 말씀드렸지만 오늘 하게 된 이유는 언제 또 평면도형을 할 수 있을지, 그리고 언제까지 휴원을 하게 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진도를 미리 나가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점 하나 찍고 또 이렇게 하면 3등분이죠. 3등분이 돼서 똑같이 나눠지죠. 그러면 한번
그래서 여러분 함께 평면도형을 같이 하고요. 그리고 또 여러가지 도형 중에서 또 여러분이 좋아하는 도형이 있다면 채팅을 남겨주세요.
동그라미도 한번 나눠볼까요? 동그라미를 한번 나눠보면
그래서 함께 그려보는 시간 또 가지면 얼마나 좋을지 약간 기대가 돼요. 자, 초등학교 5학년 2학기에 거의 대부분 몰려있는 평면도형이에요.
동그라미 찍고 이렇게 해서
자, 평면도형이라는 것은 여기에 적혀있죠.
똑같이 삼각형 부분이 하나,
평면에 그려진 도형.
이렇게 나오는 거.
또 다른 몇 가지가 더 있는데요.
3등분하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3등분을 해주시면 됩니다.
직선과 곡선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선과 선은 겹치지 않아요.
아시겠죠?
그러한 상태일 때 우리는 이 도형이 하나의 도형이라고 하고요.
바로 내려서
그리고 또 한 점에서 출발해서 쭉 돌아서
2번 왼쪽 철사를 똑같이 넷으로 나눈 것을 찾아 기호를 쓰시오.
처음 위치로 돌아오게 되면 이제 이 도형을 닫혀있는 하나의 도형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자, 뭐예요?
이렇게 보면 뭔가 어렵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하나를 더 가지고 왔어요.
그러면
짜잔, 이거는 뭘까요?
철사예요. 철사고
네, 바로 우리나라 지도인데요. 우리나라 지도도 한 손으로 다 그릴 수 있죠. 한 붓 그리기라고 하는데 옆에 울릉도와 독도가 있고요.
똑같이 넷으로 나눈 거예요. 똑같이 넷으로 나누는데 이거를 넷으로 나눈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지도 또한 평면 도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하나
이런 것까지 평면 도형이야? 라고 생각했던 친구들 한번 오늘 같이 수업 들으면서 어떤 평면 도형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아요.
이걸 똑같이 넷으로 나눈 거예요.
자, 가장 선이 적은 간단한 평면 도형은 삼각형일 거예요.
넷으로 나눈 것을 찾아보래요. 찾아보래야 될까요?
맞죠? 그리고 그 삼각형의 종류가 몇 가지가 더 있는데요.
넷으로 나눈 것을 찾아보면 정답은 뭐다?
보시면 정삼각형이 있고요.
정답은 4번이다.
그리고 이등변 삼각형이 있어요. 이 둘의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는데요.
둘의 차이를 보면
공통점은 정삼각형은 세 변이 모두 길이가 같고요.
두 개의 크기가 똑같이 나왔죠.
이등변 삼각형은 두 변의 길이가 같죠.
근데 이거는 어떤 부분이 어디 있어요? 하나, 셋, 넷.
자, 그리고 각의 크기에 따라서 이제 나눈 분류한 삼각형이 있어요.
나눠서 제대로 됐죠. 4번은 딱 봐도 나왔죠.
예각 삼각형, 세 각이 모두 예각이고요.
자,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은 거예요.
직각 삼각형, 둔각 삼각형이 있어요. 그리고 직각 삼각형 중에서도 변이 두 개가 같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것도 하나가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호준이는 전체를 똑같이 나눈 것 중에서 한 부분에 색칠하십시오. 전체를 똑같이 나누어 보시오. 전체를 똑같이 나누어 보려면 어느 부분을 해야 될까요?
그리고 또 여기에서 한 가지 더 알아보아야 되는 부분은요.
이 부분. 이 부분처럼 똑같이 나눠지는 거를 친구들이 한번
각에 따라서 크기가 달라지는데 이제 그 둔각삼각형의 경우 한 각만 둔각이라는 거.
그려볼까요? 이거를 한번 그려보면 어떻게 그릴 수 있을까요?
왜냐면 두 각이 모두 둔각이 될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두 각이 둔각이 되면 삼각형의 내각의 크기가 180도를 넘어가게 돼버려요.
보면 선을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면 둘이 같아지죠, 그죠? 똑같은 거죠.
어떤 말인지 알 수 있겠죠? 자, 이번엔 사각형의 세계로 왔어요.
여기를 그려주면 이거랑 이거랑 같은 것을 알 수 있어요.
사각형을 그려보자 해서
그러면 또 이거하고 이거하고 똑같은 걸 한번 그려봐야겠죠?
평범한 사각형을 그렸어요. 딱 눈에 봐도 약간 강가에 지나가다 보면 하나씩 보이는 그런 돌들처럼 보이죠?
이거를 그려주면 뭐가 같아져요?
자, 그런 이 사각형에서 이제 대각선을 그었을 때 서로 수직이 되는 사각형이 연꼴 모양이라고 불러요.
이거하고 이거가 똑같아져요. 그러면 또 뭘 만들어야 돼요? 이거와 이거를 또 똑같이. 그러면 여기를 쭉 그려주면 이거와 이거가 똑같아지는 것을 알 수 있죠.
우리가 가끔 연을 날릴 때 이런 가오리 모양의 연이 있죠?
그 다음에 또 똑같이 만들어주려면 여기에 그래서 이 둘의 크기가 같아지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또 평범한 사각형에서 이제 두 밑면이 평행인 사다리꼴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전체를 똑같이 나눈 것 중에서 한 부분을 채취했어요.
두 밑면만 평행이고요. 여기서 밑면은 이제 기준이 되는 변을 말해요.
네, 전체를 똑같이 나누어 보시오를 통해서 이렇게 확인할 수 있죠.
밑변. 자, 연꼴 모양에서 이거 먼저 하는 게 낫겠네요.
몇 개 나왔어요? 하나, 둘, 넷, 다섯.
사다리꼴에서 마주 보는 변이 평행이라고 하면 사다리꼴은 두 밑면만 평행이잖아요.
넓이가 똑같은
맞죠? 그것을 이제 마주 보는 변이 평행인 것으로 만들어줬어요.
도형이 나왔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 평행사변형이라는 이름을 붙여주었고요.
4번.
그리고 사다리꼴에서 이번엔 변의 길이가 같도록, 빗변의 길이가 같도록 만들어 주었어요.
선생님께서 다음과 같은 모양의 종이를 똑같이
그래서 등변 사다리꼴이라는 이름을 붙여주었는데요.
나누어 세 개의 모둠, 모둠에 나누어주고 각 모둠에서 그 종이를 똑같이 나누어 4명의 학생에게 나누어 주라고 합니다.
여기서 등변은 같다는 뜻이에요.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사다리꼴. 자, 거의 다 왔어요. 평행사변형. 이 평행사변형은 네 변이 마주보는 변이 평행이었죠.
어떻게 나누어 하는지 손으로 설명해 주세요.
그리고 연꼴은 대각선이 서로 수직이었죠.
일단 모양 종이를 3개의 모둠에 똑같이 나눠야 돼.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이 둘의 성질을 가지면서 동시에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이 있네 라고 해서 찾았던 것이 마름모예요.
일단 이거를 해등분을 먼저 해야 돼.
여기 좀 덜 그렸는데요. 마름모는
해등분을 해야 돼. 그러면 이
두 대각선이 수직인 동시에 마주보는 두 변이 평행이에요.
사각형을 해등분하면 되겠지. 해등분해 나서 이거를 만들어주면 어떻게 되죠?
그리고 네 변의 길이가 같아요.
문제를 잘 봐야 돼. 모양의 종이를 똑같이 3개의 모둠에 나눠주래.
또 등변 사다리꼴, 두 변의 길이가 같았죠.
3개의 모둠에 나눠주래.
그리고 두 마주보는 변이 밑변이 평행이었죠.
하나 하면 이렇게 됐죠? 하나, 둘,
그런데 네 개 다 평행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헤드부분이 됐죠?
그 네 개 다 평행이면서 동시에 두 변이 같으면 직사각형이 생겨요.
이거는 첫 번째 문제는 해결했어. 근데 이 종이를
그리고 또 여기서 네 각이 모두 수직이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죠.
옆부분 중에서 4명의 학생에게 나눠주겠다.
그 모든 사각형의 성질을 다, 조건을 다 더하면 정사각형이 만들어져요.
4명의 학생에게 나누어진다고 했어요. 그러면 이거를 똑같이 만들어보면
그래서 정사각형은 정말 특별하고 특수한 경우라는 것을 여러분이 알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만들고 4등분을 하면 어떻게 돼?
아시겠죠? 자, 이렇게 사각형을 알아보았는데요.
이거를 각 부분을
자, 삼각형과 사각형 둘 다 구분하는 방법 우리가 어렵진 않았죠?
4등분을 해주면 어떻게 만들어진다?
평소에 우리가 많이 보던 사각형들도 많았을 거예요. 특히 학교에서나 아니면 종이접기 할 때 많이 보이는 것들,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되었어요.
또 4등분을 해주면
이번엔 둘레를 알아볼 거예요.
똑같이 있겠죠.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면 되는데, 먼저 앞에 똑같이 3개의 등분을 해주고 그 다음에 또 4개의 등분을 나눠주는 식을 친구들이 만들어서 풀어주시면 돼요.
둘레는 테두리의 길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 테두리는 우리가 어떤 테두리를 설명하는 거는 어렵네요. <laughs> 자, 그래서 이 길이라는 것이 단위가 있어요. 단위는 센티미터, 미터 등이 있는데요.
5번 도화지를 다시 똑같이 10조각으로 나누어, 도화지를 똑같이 10조각으로 나누어 그 중에서 9조각을 사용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더 있죠. 어떤 게 있나요? 밀리미터도 있고요. 인치도 있고요. 더 많은 그런 단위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 우리는 오늘 센티미터, 미터, 밀리미터도 적을까요? 미터, 센티미터, 밀리미터 이렇게 적도록 할게요.
도화지 전체에 대하여
또 넓이도 있어요.
사용한 조각의 크기를 분수로 나타내면 얼마입니까?
넓이는 평면이 차지하는 크기라는 거예요.
라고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또 단위는 제곱 센티미터, 제곱미터 등이 있어요.
여기서 친구들이 주의 깊게 읽어야 될 거는 뭐다?
여기서 우리가 단위를 알아보았는데요.
10조각과
단위를 한번 정리를 하고 넘어가는 걸로 할까요?
그리고 도화지 전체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자, 단위는 이제 길이 단위와 넓이 단위가 있는데요.
이거를 똑같이 분수로 나타내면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
길이 단위는 1m는 100cm와 같고요. 1cm는 10mm와 같아요.
어떻게 나타낼까요?
또 넓이는 1제곱미터는
전체는 몇이죠? 도화지 전체는 10조각이죠.
1m 곱하기 1m인데요. 여기서 보면 1cm, 1cm, 가로 세로가 1cm인 넓이는 제곱 1제곱cm이고요. 그럼 당연히 넓이의 이 1제곱미터는 가로와 세로가 1m겠죠.
전체는 10조각이요. 10조각 맞아요. 전체는 10조각이에요.
그래서 센티미터로 바꾸어주면 100 곱하기 100cm가 되어서 총 만 제곱센티미터가 되어요.
그 다음에 그 중에서 몇 조각의 조각을 사용했죠?
이렇게 단위를 살펴보아 보고
9조각 사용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것을 활용해서 분수로 나타내
이제부터가 시작이에요. 여러분의 초등학교 5학년 평면 도형의 시작은 이제 둘레와 넓이를 구하는 거예요.
몇 분의 몇.
여기서 선생님이 한 가지 안 하고 넘어갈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둘레를 구하진 않고 넘어갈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풀어야 되죠?
왜냐면 둘레는 여러분이 충분히 잘 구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가기 때문이에요.
한번 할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러 가지 삼각형, 사각형을 보았는데요.
몇 분의 것을 표현해
그 삼각형, 사각형들의
네.
네.
넓이 한번 구해볼까요?
다음 주세요.
알고 가요 라는 거에 있어요.
다음 주세요.
여기서 알고 가요, 무엇을 알고 가면 좋을까요? 자, 먼저 삼각형은 이 밑변의 길이가 밑변이라고 불리고요.
6번. 유비가
높이는 높이라고 불러요.
유비는 빈대떡 한 장을
이게 그 사각형이 가로 세로인 것처럼 삼각형은 밑변과 높이라고 부른다는 거, 그리고 또 이런 것들이 약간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정리를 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똑같이 10조각으로 나누고 그 중에 7조각을 먹었대. 유비가 먹고 남은 빈대떡은 전체 몇 분의 몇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해보시오.
예각삼각형은 밑변 높이가 있고요.
풀이 과정을 쓰래.
둔각삼각형도 밑변 높이가 있죠.
유비가 먹은 거는 쪽 몇 조각인지 한번 식으로 한번 써볼까요?
그 밑변 높이의 높이는 바로 위에 있는 점에서 밑변의 수선의 발 수직을 그었을 때 그때의 높이예요.
진우 맞는지 친구들 수환인가?
직각삼각형에서는 바로 높이를 알 수 있겠죠. 자, 사각형은 넓이가 가로와 세로가 있는데요.
환이 맞지? 수환이 한번 풀어보세요.
가로 곱하기 세로가 넓이가 되는 것은 이미 배우셨죠? 자, 그러면 가로, 세로 이렇게 이름을 부르는데요.
수환이 한번 풀어보자. 이거를 식으로 한번 만들어보면 10조각 중에 그 중에 7조각을 먹었대.
평행사변형에서도 똑같은 게 있을까요? 가로, 세로? 아니요. 평행사변형에서는 가로와 세로라고 부르질 않아요.
조각 중에
왜냐면 가로와 세로는 무조건 직사각형 또는 정사각형에서 붙이기 때문이에요.
는
자, 그러면 어떻게 부를까요?
10을 먹어요.
바로 밑변, 밑변, 그리고 높이 이렇게 이름을 붙여요.
그러면 6조 남았어요.
여기서 밑변은 아까 선생님이 설명을 해드렸죠? 바로 기준이 되는 변을 말해요.
이거는 조각이 남았어요.
그래서 밑변이 두 개네라고 해서 밑에 있는 변이 두 개라는 의미가 아니라 기준이 되는 변이 두 개가 있다는 의미예요.
7조각 중에 7장을 먹었으니까 2조각 남았어. 남은 빈대떡을 이거를 구해서 분수를 표시하는 거야.
왜냐하면 크기가 같기 때문에 별로 신경 쓰지 않아요.
먹고 남은 빈대떡은 몇 개인지
그러면 크기가 다른 경우는 우리가 구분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크기가 다를 경우 아랫변, 윗변, 그리고 높이 이렇게 밑변 두 개를 우리가 구분을 해줄 수 있어요.
이거를 식으로 나타내주면 몇이죠? 이거를 분수로 나타내야 돼. 이거를 분수로 나타내줘야 돼.
마지막으로 마름모인데요. 마름모는 약간 특이한 게
뭐라 되죠? 분수로, 이거를 분수로 나타내야 돼.
대각선, 다른 대각선 이렇게 이름을 붙이더라고요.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
그런데 그래도 여러분이 헷갈릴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긴 대각선, 짧은 대각선 이렇게 이름을 한번 붙여보았어요.
식을 분수로 나타낼 줄 알아야 돼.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삼각형, 사각형에서 이제 넓이, 높이, 그리고 가로와 세로 이런 명칭들이 약간씩 다르지만 의미는 같다는 거 여러분이 알고 한번 넘어가도록 해요.
10분의 7은 10분의 7은 먹은 양이죠. 이거는 먹고 남은 양을 분수로 나타내줘야 돼요. 10분의 7은 먹은 양이에요. 남은 양이 뭐예요? 10분의 몇이죠?
자, 그러면
남은 양은
드디어 넓이를 구하는데요.
남은 양은 10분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 중에서 가장 여러분이 외우지 않고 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사각형을 만드는 거예요.
3이죠. 그렇죠. 문제는 딴 남은 빈짝의 전체는 남은 빈짝을 구하라.
특히 직사각형을 만들어 주면 되겠죠? 자, 삼각형이 있어요.
문제는 남은 빈짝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남은 것에 10분의 3을 구하시면 됩니다.
삼각형을 위아래 뒤집어서 붙여주어요. 이렇게 합치면 평행사변형이 되겠죠?
자, 12번. 도형을 똑같이 10으로 나눈 후 나눈 것 중에 7만큼 색칠하시오.
평행사변형 보이시나요? 자, 여기 이 평행사변형에서 왼쪽에 있는 삼각형을 잘라서 오른쪽에 붙여주면 직사각형이 만들어지겠죠?
도형을 똑같이 10으로 나누래요.
맞죠? 그러면 넓이를 한번 구하는 계산을 해볼까요?
10도형이 나오도록 하라는 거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삼각형의 넓이는 우리가 지금 밑변과 높이를 알지만 아직 구할 수 없죠.
만들어 보면 삼각형을 하나씩 만들어 보겠지. 이걸 똑같이 만들어 보면 이렇게 하나를 쭉 그어볼게.
하지만 사각형을 만들었을 때 밑변과 높이를 알면 바로 넓이를 구할 수 있으니까, 맞죠?
일단 세조각이 나왔어. 세조각이 나왔고 크기도 이만큼.
삼각형의 넓이는 사각형의 넓이에 우리가 두 배를 해줬으니까 넓이는 절반이 될 거예요. 따라서 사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이 사각형이에요.
이렇게 하면 몇 조각 나왔어요?
그 사각형은 삼각형의 넓이의 두 배가 되어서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따라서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밑변, 높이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을 해준 것으로 우리가 찾을 수 있어요.
이거를 또 7만큼 색칠해줘요.
자, 삼각형이 만약 이렇게 기다란 삼각형이 되었을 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바로 같은 방법을 사용해주면 돼요.
이거를 분수로 나타내면 어떻게 되나?
삼각형을 뒤집어서 위아래로 붙여주고요.
남은 거를 분수로 나타내래. 남은 것을
그러면 평행사변형이 될 거예요. 이 평행사변형에서 오른쪽에 삼각형을 잘라서 왼쪽에 붙여주었어요.
분수로 나타내래. 분수로 나타낼 수 있을까요? 색칠 안 한 부분, 색칠 안 한 부분을 분수로 나타내면 어떻게 되죠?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을 잘라서 왼쪽에 붙여주었어요. 그러면 직사각형이 만들어지겠죠. 이 직사각형 넓이를 우리가 구할 수 있어요. 어떻게? 바로 밑변 곱하기 높이, 그리고 삼각형의 넓이의 두 배가 되었기 때문에 당연히 밑변 곱하기 높이에 2를 나누어 주거나 또는 2분의 1을 곱해주거나 해주면 계산이 되겠죠?
분수로 나타내면 10분의 구하셨죠? 색칠한 부분은 뭐다? 10분의 7이다. 둘 합치면 10분의 10. 10분의 10인데 이거는 1이다.
자, 이번엔
남은 것은 친구들이 배웠죠?
모양을 바꿀 건데요. 방금 했던 평행사변형을 가지고 와봤어요.
8번
자, 평행사변형 꼭 이렇게 삼각형으로 잘라야 될까요?
전체에 대하여 색칠한 부분의 크기를 분수로 나타내시오.
아니요, 그럴 필요는 없어요.
분수를 나타내래.
그냥 이렇게 직각이 되도록 중간을 잘라주어서 붙여주어도 직사각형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전체에 대하여, 색칠한 부분의 크기를 분수로 나타내래.
그래서 밑면 곱하기 밑변이죠.
그러면 이걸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
잘못 적혔네요.
밑변 곱하기 높이 한 넓이와 직사각형으로 만들었을 때의 가로 곱하기 세로가 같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얘는 누구시죠? 모르겠네.
자, 그런 것처럼 사다리꼴도 한번 만들어 줄 건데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사다리꼴은 약간 다를 수 있어요.
전체에 대하여 칠한
어떤 부분이냐면요. 바로 잘라서 붙이는 게 아니라 두 개를 뒤집어서 붙여서 평행사변형을 만들어 주어요.
부분의 크기를 분수로 나타내라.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그 평행사변형 만든 것 중에서 이제 위에처럼 수직으로 잘라줘요.
이 아랫부분을 윗부분으로 똑같이 만들어주면 돼.
수직으로 싹 자르면 이제 왼쪽과 오른쪽이 생기겠죠.
똑같이 만들어주면 어떻게 될까요?
그거를 이제 왼쪽과 오른쪽을 반대로 붙여주면 직사각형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직사각형 우리가 넓이를 구할 수 있죠.
미적분 특강은 안 합니다.
가로 곱하기 세로.
그거는 다른 시간에 하세요.
그런데 가로의 길이는 어떤 것일까요?
다른 시간에.
바로 가로의 길이는 윗변 그리고 아랫변 길이를 더해준 거예요.
쓸데없는 말은 안 해주시면 좋겠어요.
높이는 그대로 높이고요.
이렇게 만들면 보시죠?
따라서 사다리꼴의 넓이는 바로 2분의 1 곱하기 윗변 더하기 아랫변, 윗변과 아랫변을 더하고요.
똑같이 만들어주면 여기 부분을 똑같이 그어서 만들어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분수로, 크기를 분수로 나타내래.
거기에 높이를 곱해 주어요. 여기서 윗변과 아랫변은 먼저 더해주는 계산을 해주셔야 돼요.
분수로 나타내면 뭐로 나타낼까요?
아시겠죠?
전체에 대하여 칠한 부분의 크기를 분수로 나타내시오.
또 다른 모양이 있어요. 이번엔 윗변과 아랫변이 있는데요.
그럴 때는 이 위에 똑같은 도형을 만들어줘서 해주시면 됩니다.
다른 방법은 윗변이랑 아랫변 중에서 이렇게 빗변? 삼각형이 만들어지는 두 개의 삼각형을 더해주고요. 그리고 윗변이 있는 이 직사각형을 따로 떼줘요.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 더하고 구하고 사각형의 넓이 구해서 서로 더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 계산은 잘 쓰지 않을 거예요. 2번은. 왜냐면 오히려 1번이 더 간편하거든요. 한번 나중에 기회가 있다면 풀어보시는 걸로 해요. 아마 어떤 경우에는 2번 방법이 더 쉬울 수도 있어요. 자, 이번엔 마름모의 넓이를 한번 구해볼게요. 마름모는 제일 쉬워요. 어떤 거냐면요. 이제 우리가 마름모 할 때 이제 이 마름모가 직사각형 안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바로 알 수 있죠.
4분의 1이에요.
선을 그어주면 돼요. 그러면 마름모는, 자, 볼게요. 마름모는 이 삼각형과 뒤집어진 이 직사각형 두 개가 넓이가 같죠. 크기가 같죠. 그래서 직사각형의 넓이의 절반이 마름모의 넓이가 되어요.
하면 몇이 되죠? 얘는 4분의 1이 돼요.
자, 그러면 한번 마름모의 넓이를 구해 볼게요. 마름모는 긴 대각선과 짧은 대각선이 있었죠.
여기 한 변의 길이를 알면 우리가 구하기 너무 힘들어요. 긴 대각선과 짧은 대각선이 있을 때 쓰는 방법이에요. 긴 대각선은 직사각형의 가로 길이, 짧은 대각선은 세로 길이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위에서 알 수 있어요.
누나는 전체의 7분의 3을 먹었습니다. 누가 더 떡을 더 많이 먹었습니까?
그래서 직사각형의 넓이 가로 곱하기 세로.
라는 것을 풀어봐야 돼요.
자, 여기 이 가로 곱하기 세로 한 직사각형의 절반이니까 2분의 1을 곱해주면 되겠죠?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 누가 더 떡을 많이 먹었을까? 둘 중에 누나는 7분의 3을 먹고 형은 7분의 2를 먹었대.
자, 마름모 그리고 삼각형, 여기서 우리가 한 개 더 알 수 있는 것은 마름모가
둘 중에 큰 값은 뭐예요? 누나죠. 누나가 훨씬 많이 먹었다.
대각선을 점선으로 그렸을 때 색칠한 부분이 넓이가 생기는데요.
누나가 훨씬 많이 먹었어요.
이 넓이가 마름모의 넓이에 얼마나 차지하는지 우리가 바로 알 수 있을 거예요.
6번. 분수의 크기를 바르게 비교한 것은 어느 것입니까?
왜냐면 마름모가 <clears throat>
한번 볼까요?
이 부분이 수직이 되죠.
1번. 1번을 봤을 때 위에
수직이 되고 아래 길이, 위에 길이 대각선 잘랐을 때요.
분자의 크기가 중에 비교할 수 있어요.
그리고 긴 대각선도 반으로 잘랐을 때 왼쪽의 대각선, 오른쪽의 대각선의 길이가 같죠.
비교하면 둘 중에 뭐가 작죠? 둘 중에 분모가 더 크죠?
따라서 삼각형, 우리가 색칠된 부분 있죠.
그러면 이건 아니에요.
이 색칠된 부분 4개가 붙어서 마름모의 넓이가 된다는 것을 또한 알 수 있어요.
2번 둘 중에 크기를 비교하라. 여기에 분의 크기를 비교하면 이것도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또 삼각형도 정삼각형의, 특히 정삼각형이에요. 여기서 중심 부분, 여기를 점을 찍어서 꼭지점으로부터 전부 선을 그었을 때 생긴 색칠된 부분이 있는데요.
4번을 보면
이 색칠된 부분의 넓이도 정삼각형의 넓이의 3분의 1이 된다는 거 우리가 어떻게 정리하지 않더라도 눈으로 바로 알 수 있죠.
뭐가 모의 크기가 달라요. 모의 크기가 다른데 비교해야 되겠으면 분모가
자, 이런 부분 알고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는 걸로 할게요.
이
자, 짜잔. 자, 드디어 기출문제가 나왔어요.
분모가 클수록 분자는 작아져요.
기출문제, 도형의 둘레를 구하시오 라고 하네요. 선생님, 도형의 둘레를 아직 설명도 안 해주셨는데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분자는 작아진다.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 이거예요.
보시면 우리가 이미 도형의 둘레를 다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분모가 분모가 더 작으니까 답은 이거 이것도
우선 주어진 값은 세로의 길이가 10, 가로의 길이가 20, 그리고 이 도형의 둘레는 왼쪽 세로, 밑에 가로, 가로와 세로를 더해주고 위에도 가로와 세로가 있죠.
그러면 4번 볼게요. 4번도 이것도 아니. 그러면 정답은 뭐다?
이 가로와 세로가 약간 자세히 보면 하나, 둘, 셋 가로가 합쳐서 20이 되고 세로도 하나, 둘, 셋 합쳐서 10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사과가 54개입니다.
이 부분은 어떤 증명이 있다기보다 그냥 학교에서도 간단하게 가르쳐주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문제를 가지고 와봤어요.
전체의 9분의 2, 미연이는 전체의 9분의 4, 서희는 전체의 9분의 3을 가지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도형의 둘레는 가로가 2개, 세로가 2개니까 가로와 세로를 더해주고 2를 곱해도 되겠죠?
사과를 가장 많이 가지는 사람은 몇 개를 가지게 됩니까?
따라서 10 더하기 20은 30, 30에 2를 곱하면 60이 되어요.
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한번 정리해볼까요?
단위가 없으니까 60을 그대로 적어주시면 돼요.
정리해보면 어떻게 되죠? 9분의 2,
맞죠? 자, 이번엔 도형인데요.
그리고 5분의 3.
도형이 직사각형 안에 정사각형이 뻥 뚫려 있어요.
그래서 뭐가 있어요?
자, 이 도형의 둘레는 직사각형 바깥쪽도 더해줘야 되고요.
9분의 이렇게 여기에게 제일 큰 거를 하면
안쪽에 정사각형의 둘레도 더해줘야 색칠한 부분에 둘레가 되죠.
그러면 제일 많이 가진 건 미연이겠죠.
자, 안둘레, 바깥둘레라고 부를게요. 자, 안둘레는 이제 정사각형의 둘레가 돼요.
미연인데 여기서 물어보는 것은 몇 개를 가져갈 거야?
그래서 3이 4개가 있으니까 3 곱하기 4.
9분의 4니까 몇 개를 가져가는 거야?
그래서 12가 나오고요. 자, 바깥둘레는
6개를 가져가냐고 물어보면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
가로가 2개, 세로가 2개니까 가로와 세로 더해서 2를 곱해줘도 되겠죠.
54개에 몇 개를 가져가는 사람이 미연이래.
따라서 10 더하기 12를 더해주고요.
가장 많이 가져간대.
그러면 22가 되고 거기에 2를 곱해주면 바깥 둘레가 될 거예요.
그러면 몇 개를 가져가는 걸까요?
따라서 바깥 둘레와 안둘레를 더해주면 12 더하기 44가 되니까 따라서 56이 답이 되어요.
4개 아니에요. 4개 아니에요. 54개 중에
자, 56이 답이 된다는 것을 보았고요.
9분의 3인 거예요. 9등분을 한 것, 54를 9등분 한 것 중에 4개를 가져간 거예요.
여기서 안둘레, 바깥둘레 둘 다 구해줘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자, 이번에는 오각형과 육각형, 삼각형의 개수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그러면 어렵죠? 친구들 이거 좀 어려울 거예요. 이걸 만약에 풀어보면 어떻게 나오냐면
오각형은 삼각형이 3개가 있으면 만들어지고, 육각형은 4개가 있어야 되지만 꼭 4개는 아니어도 된다는 거.
54 이렇게 있죠. 54가 있고
물론 삼각형도 마찬가지고요.
네, 4명에서 3으로 있는 거예요.
자를수록 많아지는데 최소 개수가 3개, 4개라는 것을 여러분이 알고. 자, 그러면 조심히 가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